스위치에 손을 올려주시고 교회 전체 조명은 모두 소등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점등 요령은 모두가 큰 소리로 하나, 둘, 셋, 점등 하고 외치면 점등자는 앞에 있는 스위치를 힘껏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점등되는 순간 모든 성도들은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준비되셨습니까? 준비되셨습니까? 네, 그럼 지금부터 카운트다운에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점등!
이상으로 이천십일 년 구미 상모교회 성탄트리 점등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그리고 이 층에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유, 추워라. 간식 먹으러 가자, 간식 먹으러.
또 교제 시간 나누고.